작년에 이제 좀 안 좋은 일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변화도 있었고 어쨌든 많은 일들이 있었어. 뭐 경기도 좀 어려웠고 어쨌든 그런데 그 올해는 좀 나도 좀 바뀌어야 할 것 같고 모든 거를 그냥 힘들게 생각하고 모든 걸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결국은 모든 모든 거는 나한테 오더라고. 진짜 그 바람이야, 여러분. 진짜 바람이고 그래야 여러분들도 건강해지는 거야. 정신이 건강해야 몸도 안 아프거든.
처음 이렇게 보는 직원들도 많은 것 같은데 올해는 작년에는 조금 이제 마침표가 아닌 이제 좀 쉼표가 있었다라면 올해는 조금 더.
작년이나 올해나 어쨌든 회사 똑같으니까 그냥 그 하던 일 똑같 자기 맡은 일만 열심히 하면은 저희 회사는 앞으로도 잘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작년에는 정말 올라가기가 좀 힘들었어요. 왜냐하면 목 디스크가 심하고 거기다 또 감기운까지 있어서 그래서 포기할까 했는데 그래도 가야 되겠다. 매년 하던 거를. 그래서 올라가서 해돋이 하는 거 사진 찍어서 우리 권사님한테도 비 오는 날 가죽이 다 망가져요. 오히려 맑은 날은 하루 이틀 안 닦아도 되는데 비 오는 날은 꼭 닦아, 닦아야 됩니다. 이건 제가 정말 진심으로 하는 얘기예요. 그러면서 막 벗겨가. 그러니까 정말 열심히. 보통 구두 닦는 사람들하고는 좀 다르더라고요.